이게 칼 양손검이나 이런 거는 뭐 너프나 버프가 없는데 총이랑 막대기 같은 거는 다 듀오니까 혼자서 둘 따는 모습 보여주겠죠?
그래도 듀오니까 혼자서 둘 따는 모습 보여주겠죠.
어... 아마도요? 아마도? 자주 나오는데 그런 장면.
저는 한 번도 못 봤음.
아, 해지 있구나.
아니 한 번도 못 봤다고요? 말도 안 돼.
오늘은 볼 수 있길 빕니다.
어, 우선.
쓸만한 돌멩이가 있으려나?
아,
안 돼.
틀을 살펴
살릴 수 있으려나 저거? 아, 아 가면 다 잡는데.
구원받기
아직 반피, 나- 반피 넘, 반피 넘어요.
오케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장 중요한
지하, 더, 더, 하나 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라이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네 팀은 아니잖아. 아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 아니 얘네 왜 왜 왜 왜 싸우는 거야 도대체. 유산은 다 가져가겠 가져갈 게 없네.
네.
<laughs> 잡더라도 시야는 항상 따고. 어, 캐시.
어, 시, 벽.
아, 아씨 잘못 눌렀다.
어, 현우.
연우 안녕? 아 제발 한 대만. 에이씨.
안 돼, 맞아줬습니다.
에이 스킬 잘못 썼다.
아,
쟤도 애지간히 빡치겠다 키키으.
지금은 한가롭게 기도를 할 시간은 없어.
얘가 빡치는 것보다 제가 빡치는 게 더 크죠? 아무래도 지금. 너 벽공 쓸 거지? 그렇지.
잘못 뺏겼다.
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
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한번 씹었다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.
아, 나 그냥 처음부터 버리거나 했어야 되는데.
이제 포기해서 늦었어.
아, 아, 씨, 왜 안 맞았어? 아, 아, 미친. 보셨어요, 방금? 아, 진짜 꼴받네. 아, 딜도 안 박혔어. 레이더로 바꾸니까. 그냥 기사의 신조를 끼, 꼈어야 되나? 근데 기사의 신조 꼈으면은 이속, 이속 떨어지니까.
이속이 들려주니까.
살펴봐두는 게 좋겠어.
전우 개웃기네 키키으.
근데 <laughs> 숙작은 달달하게 하긴 했어요. <laughs>
그쵸? 어쩔 수 네,
오히려 나, 이게, 이게 나은 걸 수도 있어. 잡고 있을지도?
이럴
잡고 있네.
아, 잡고 있네.
때일수록 정찰이 중요하지.
아, 이거 잡으면은 답이 없는데?
근데 세, 세 명이 세 명.
해진 뭐냐?
어, 아드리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표식은 중요하지.
스택 없어요.
여기서 멈춘다면 그간 이들이 헛되이 거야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마지막, 마지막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와, 십육.
아, 아이 뭐 이 재료템 필요 없어. 뚜띠로 다 해, 씨발. 그 몰라 나도. <laughs> 뚜띠로 다 해 그냥.
멀미하더라도 나와주면
무기가 뭐가 필요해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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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 무기인데.
죽어줬어.
마정석 쓰자.
좋겠습니다.
와,
최종 생존자가
털에서.
마정석이란 이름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.
두 명 남았습니다.
그냥 포기했네.
돌아가자.
틀딱이니 양해 좀.
우리 집도 이렇게 비어있을 텐데.
남은 게 그 현우예요. 아까
아무리 동물이라지만.
와, 궁 안 쓰는데 딜 개 잘 나온다. 여기도 왔나? 너 혹시 숨어있니, 현우야?
근데 위에 닭 잡힌 거 보니까 여기, 여기나 수빈일 것 같은데? 아,
전우만 남아있네 키키키키으.
내 스타일이 포기했어.
이지.
승리했습니다. 당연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게 뭐지? <laughs> 어, 어, 뭐, 일단 일 등 했습니다.
전우 벌레칼.
몰라요, 저도. <laughs> 뭐, 뭔 일인지.